최고의 면접과 최악의 면접, 일단 베스트 1 그리고 worst 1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슬편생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반갑습니다. 슬편생입니다. 자, 얼마 전에 구독자 500명을 돌파했습니다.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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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오늘은요, 이제 새학기가 다가오고 있잖아요. 새학기에 이제 알바 공고가 많이 올라와요. 그때 일을 하던 대학생 친구들이 일을 그만두고 새학기에는 또 다른 분들이 이제 알바를 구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알바 면접 보러 가는데 편의점 알바에서 좀 떨어지면 좀 그렇잖아요. 자, 그래서 실제로 운영을 하고 제가 면접을 정말 많이 봐온 결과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높은 합격률을 가져가실 수 있는지 한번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점 알바 하면은 이런 폐기 같은 거 먹을 수 있잖아요. 그죠? 물론 저는 이제 좀 질려서 잘 안 먹는데 그래도 그냥 가끔 생각날 때 이렇게 육개장 라면인데 지금 물이 안에 갇혀 있어가지고 제가 들지를 못하네요. 여튼 육개장 라면에다가 삼각김밥 딱 하나 해가지고 이렇게 손님 잠깐 없을 때 그냥 밥도 먹고 하기 좋잖아요. 그죠? 단점은 이제 밥 먹을 때마다 손님들이 와서 면이 항상 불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실제로 있었던 썰을 한번 좀 풀어보려고 해요. 최고의 면접과 최악의 면접, 일단 베스트 1 그리고 worst 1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베스트 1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제 기억에 남는 가장 베스트 1이었던 알바 면접은 그 지원한 사람 수에 따라서 어느 정도 추려가지고 이제 문자로 면접을 볼 수 있느냐 이런 식으로 이제 물어봅니다. 그래서 한 2시인가 3시인가 이렇게 약속을 잡았어요. 면접 약속을. 자, 그런데 3시에 잡았는데 한 30분 정도 더 일찍 와가지고, 아, 저 3시에 면접 보러 오기로 했는데 좀 빨리 왔습니다. 딱 와가지고 예의 있게 딱 안녕하세요 이렇게 딱 이렇게 인사하고, 너무 예의가 바른 거예요. 그냥 사람이 딱 첫 인상에서 그냥 와, 이 사람 진짜 예의 바르고 착해 보인다. 일찍 오는 성실도에서부터 합격이죠. 그냥 면접을 보는 데는 이제 면접 보는 질문들이 뻔하잖아요. 얼마나 편의점에서 일해본 적이 있느냐, 얼마나 일을 하고 싶으냐, 집에서 거리는 얼마나 되냐, 만약에 하게 된다면 어떤 마음으로 할 것이고, 뭐 요런 질문들을 보통 하거든요. 그런데 친구는 공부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용돈이 필요해서 이제 편의점 알바를 찾게 되었고, 근무 시간에는 자신의 공부를 하는 것보다는 근무에 조금 더 열중하고, 정말 짜투리 시간이 남으면 그때 한번 조금 자기의 시간을 활용을 해보고 싶어서 편의점을 지원하게 되었다. 이런 식으로 자신의 그 스토리에 장점과 단점을 입혀가지고 딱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이 친구는 이제 베스트 one이니까 뭐 지적을 할 부분이 없죠. 그냥 완벽했어요. 자신이 왜 일을 해야 하는지, 자신이 일을 잘할 수 있는지, 그리고 편의점에서 알바를 해본 적이 있었으면 더 베스트죠. 없어도 돼요. 없어도 그냥 배우면 되거든요. 그래서 경력은 별로 이렇게 중요하지 않고요. 네, 그냥 그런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합니다. 사실 편의점은 성실함과 마음가짐.
요게 다예요. 근데 worst one, 아직도 혈압이 올라요. 추리닝에 추리닝을 입고 슬리퍼 끌고 주머니에 딱 이렇게 손 꽂고 저 면접 보러 왔는데요. 진짜 솔직히 말해서 면접 보기도 싫었어요. 그래도 어떡해요. 사람이 왔는데 얘기는 해봐야지. 얘기를 했는데 편의점 알바를 뭐 옛날에 해보셔가지고 이번에 하시게 되면 저희한테 좀 배우셔야겠네요. 편의점 뭐 포스만 찍을 줄 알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뭐 금방 할 것 같은데? 그러더니 뭐 자기도 편의점을 차릴까 뭐 생각을 하고 있대요. 물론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이었어요. 와, 얘기를 하면 할수록 막 혈압이 오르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제가 주의사항 같은 거를 좀 이야기를 하면서 급한 일이 있어서 빠져야 될 경우나 이런 일이 생겨도 꼭 미리 미리 연락을 줘야 된다. 진짜 내가 몸이 너무너무 아프면은 출근하는 날 당일 아침이라도 연락을 줘야 대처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대답이 이랬어요. 아니 아픈데 연락을 어떻게 해요? 그러면 아프면 안 나와도 된다 이건 아니잖아요. 그냥 그 사람 입장에서는 아파서 못 나온 건 어떡하나 당연하다 이거예요. 근데 편의점은 아무래도 혼자서 일을 하잖아요. 1인 근무 체제란 말이에요. 한 명이 빵꾸가 나버리면 문을 닫아야 돼요. 문을 닫으면 어떻게 해요? 매출이 떨어지죠. 본사에서 전화 와요. 제가 나와야 되죠. 근데 만약에 저도 못 나오면 어떻게 돼요? 영업 피해 보상부터 해가지고 이제 절차가 굉장히 복잡하게 들어갑니다. 편의점 점주들이 알바를 그래서 굉장히 뽑을 때 그 성실도를 굉장히 중요하게 봐요. 또 얘기하다 보니까 혈압 올라가지고 한 젓갈 하고. 와, 여기에 삼각김밥. 하여튼 그래서 그 편의점 알바를 뽑을 때 굉장히 신중하게 뽑아요. 가장 중요한 거, 펑크 내지 않기. 그리고 손님들에게 서비스 잘하기. 해당 시간 근무에 차질 없이 자기가 할 일 완벽하게 다 해내기. 이게 끝입니다. 사실 이렇게 오늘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며칠 전에 면접을 봤는데 좀 그런 일들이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편의점 면접을 보러 올 때 너무 쉽게 생각하고 보러 오는 게 아닌가. 그래도 편의점도 여기 편의점 사장은 자기 그 사람의 인생을 다 걸고 이거를 만든 거거든요. 그렇잖아요. 자기가 열심히 뭐 10년이 됐든 몇십 년이 됐든 몇 년이 됐든 돈 열심히 모아서 몇 천만 원 혹은 뭐 1억 넘게 모아가지고 이렇게 매장 하나 이쁘게 차려가지고 운영을 하려고 하는데, 알바를 하려고 직원을 뽑는데 직원이라고 이제 온 사람이 아 뭐 편의점 뭐 별거 아니잖아요. 그냥 대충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뭐 별로 할 거 없잖아요. 이러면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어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매장은 그 사람의 인생을 좀 많이 보여줘요. 실제로 뭐 매장에 그렇게 큰 흥미가 없이 뭐 부모님이나 혹은 갑자기 큰 돈이 생겨서 할 거 없어가지고 매장 하나 차렸다 이러신 분들의 매장을 가보면 정말 대충대충 막 진열도 제대로 안 돼 있고 막 이래요. 근데 열심히 돈 모아가지고 아 열심히 살아야지 그리고 매장을 차리신 분들을 보면은 와 여긴 진짜 뭐가 이렇게 물건도 많고 매장 관리 진짜 깔끔하고 너무 잘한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런 차이들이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편의점 알바를 지원하시더라도 꼭 드리고 싶은 말씀, 쉽게 생각하지 말고 그 사장님의 입장에서 한 번만 생각을 해봐라. 사장의 입장에서 어떤 알바가 와야 가장 좋을지 그것만 생각을 하고 대답을 하시고 질문을 하시고 대답을 하시면 제가 봐서 100% 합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도 꼭 그걸 평가하셔야 돼요. 면접 보실 때 여러분들만 평가를 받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도 점주, 점장을 평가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 사장님이랑 같이 일을 했을 때 아, 얘기를 해봤는데 별로 느낌이 안 좋다. 그럼 일하지 마세요. 실제로 사장님들 중에서도 좋으신 분들이 있고 안 좋으신 분들이 계세요. 많아요. 각각 다 많아요. 근데 진짜 막 오늘 당장 막 1,000원, 5,000원 없어가지고 그럴 거 아니라면 다른 곳도 더 알아보시고 얘기 몇 마디 해보면 사람이 다 솔직히 알잖아요. 근데 사장님이 보자마자 어 그래 왔니? 어 너야? 너가 누구니? 일하지 마세요. 그런 사람은 굳이 열심히 일해줄 필요가 없습니다. 나를 정말 존중해주는 사람, 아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진짜 커피라도 한 잔 대접해주는 사람, 아 먼 길 만약 말이라도 오시느라 고생 많았어요, 밖에 많이 춥죠? 앉으세요, 혹시 이력서는 가지고 오셨나요? 뭐 이렇게 정중하게 얘기해주는 사장님이면 저는 100% 여러분들은 잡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물론 사장님들도 계시고 알바분들도 계시겠지만 서로 존중하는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어느 한쪽이 갑질하고 막 이게 아니고 정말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는, 왜냐면 편의점 사장이 있기에 편의점 알바들도 돈을 벌 수 있고요. 편의점 알바가 있기에 편의점 사장도 운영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서로 상호간에 윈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장님들도 내가 돈 주는 거니까 넌 일 무조건 이렇게 해야 돼, 이게 아니에요. 상대방 우리 직원의 입장에서 그래 우리 친구들이 이런 걸도 좋아하겠지 뭐 이런 입장도 생각을 해주면 더 좋은 근무 환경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구독자 500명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조금 더 열심히 해서 이제 1000명까지 달려봐야죠. 1000명까지 가면 뭐 할까요? 한번 생각해 봐야겠네요, 이벤트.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아, 뭐 먹으면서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먹으면서 얘기를 할 수가 없네. 이제 전 영상 끄고 바로 이 라면. 그럼 편의점 알바하면 이렇게 먹을 수 있어요. 대한민국 모든 취준생 여러분, 그리고 알바를 구하시려고 하시는 우리 대학생 친구들, 혹은 뭐 투잡을 뛰시려고 하시는 직장인분들, 편의점을 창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모두 다 정말 화이팅해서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고요. 하루빨리 백신도 맞고 이제 코로나 종식이 돼서 다시 옛날처럼 행복한 생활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바로 생가원 호두강정인데, 아, 이거 맛있네요. 제가 그냥 소개만 해드리려고 하다가 진짜 맛있어서. 이제 곧 정월대보름이 온다 하더라고요. 또 정월대보름에 부럼 같은 거 먹으니까 뭐 선물하고 싶은 지인이 있다거나 하시면은 이 생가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검색하시면 나오니까 뭐 주문해서 선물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